신한라이프가 엄청나게 좋아요. 상품명에 종신보험이라고 돼 있죠. 근데 종신보험이 납입면제랑 무슨 상관이야? 라고 만약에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생각을 바꿔주셔야 됩니다. 자, 30세가 30년이면 60세까지죠. 그러면 30세 남자가 60세까지 14대 보장이라고 돼 있어요. 30년 동안 14대 보장에 해당이 되면 전체 보험료를 다 돌려줍니다. 올페이백형, 올페이백. 만약에 30년 안에 14대 보장에 해당이 되면 어떻게 돼요? 낸 돈 다 돌려드립니다. 그럼 보장 어떻게 돼요? 보장은 그대로 남아있어요. 5천만 원은 그대로 남아있어요. 5천만 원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30년 보장, 14대 질병에 대한 30년 보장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? 14대 질병에 대한 30년 보장 플러스 일반 사망 5천만 원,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? 저는 절대 짧다고 보지 않아요. 30년이면. 그다음 14대 질병은 뭐냐? 암이나 뇌출혈, 심근경색, 말기 신부전, 말기 간질환, 말기 폐질환, 쭉 CI보험에서 보통 얘기하는 이런 뭐 치명적 질병이잖아요. 자, 암을 포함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30년 동안 14대 질병이나 수술에 해당이 되면 총 보험료를 다 돌려받습니다. 그러니까 납입면제가 이렇게 좋을 수 있는 거죠. 암을 포함한 14대 질병을 대비하면서 어차피 손해보는 거 없죠. 왜냐하면 5천만 원 저렴하게 미리 준비했잖아요. 무해지 상속종신이라는 거는 굉장히 저렴한 상속종신이에요. 자, 무해지 상속종신 중에 14대 납입면제 보장 payback, 낸 돈 다 돌려받는 올페이백형은 신한라이프가 유일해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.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.